접대 문화를 바꾸자는 소위 김영란법이 시행된 지가 이제 3주가 지났습니다. 일부 업소들은 불경기에 김영란법까지 겹치면서 매상이 크게 줄어들었다면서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. 전영호 기자가 한인타운을 취재했습니다.
LA 한인타운의 한 일식당입니다. 김영란법이 시행된 지 겨우 3주가 지났지만 전체 매출은 10% 이상 감소했습니다. 연말 대목을 앞두고 김영란법에 해당되지 않는 저렴한 메뉴까지 새롭게 만들어야 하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
디너에 오신 분들이 그걸 약간 줄여서 런치로 오신다든지 또 amount를 좀 줄여서 식사하시는 이것이 피부로 조금씩 와닿습니다. 이제 문제는 이제 연말에 Thanksgiving의 연말을 맞이해서 어떤 반응이 올지.
한국에서 파견된 주재원들이 많이 찾는 타운 내 호텔 식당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. 더구나 김영란법의 영향으로 돌잔치 같은 크고 작은 행사들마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.
요즘은 한 3분의 1 정도뿐이 좀 오지 않고 있습니다. 변화가 많이 나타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가족 모임 중에서 돌잔치라든가 칠순잔치, 팔순잔치 이런 것이 많이 줄어들었어요.
꽃집이나 케이터링 업체들도 매출 감소에 크게 우려하는 분위기입니다.
대체로 뭐 관공서 아니면 회사 아니면 큰 단체에서 하시는 거는 경비 문제 때문에 좀 많이 줄었습니다. 또 전체적으로 경기는 없는데 남북이 또 화려하면 그것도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줄여진 것 같아요.
불경기 속에 김영란법까지 겹치면서 한인업소들의 시름은 더욱 깊어가고 있습니다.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.